안녕하세요. 저희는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개인용 3D 프린터를 만들고 보급하고 있는 오픈크리에이터스라는 회사입니다. 저는 첫 번째 발표를 맡게 될 오픈크리에이터스의 대표 강민혁입니다.
네, 저는 같이 <clears throat> 발표를 맡게 된 공동대표 최종원입니다.
굉장히 떨리는데요. 제가 주어진 20분 동안 여러분들에게 3D 프린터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과 제레미 레프킨 교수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3D 프린터가 제조업의 혁명이다, 그리고 3차 산업혁명의 주인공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여기 앉아 계시겠죠? 그렇다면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물건은 누군가의 아이디어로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세상을 변화시키곤 하는데, 이 3D 프린터라는 기계가 이 아이디어를 현실로 바꾸기에 충분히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3D 프린터가 제조업의 혁명이고 3차 산업혁명의 주인공입니다. 제가 3D 프린터 활용 사례 몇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아는 분이 화학 실험에 쓰는 장비가 고장났습니다. 그래서 이 고장난 그 기계를 고치기 위해서 제작업체에 연락을 했지만 이 제작업체는 고장난 부품만을 따로 판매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보통은 그렇지 않은데 저희는 그렇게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품 옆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듣고 저희가 3D 프린터도 있는데 그냥 뽑으면 된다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부품 치수를 재고 그 다음에 약간의 약한 부분을 더 보강하여 1시간여 만에 더 좋은 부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를 출력한 데 드는 비용은 얼마일 것 같습니까? 100원이 채 들지 않았습니다. 약간의 수고스러움으로 30만 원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네, 또 하나의 사례는 학교 수업에서 활용한 사례입니다. 바로 제 이야기인데요. 한 학기 동안 팀을 구성하여 간단한 제품을 만들어보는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희 팀의 주제는 과일 깎기를 만드는 것인데요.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많은 과일 깎기가 나와 있는데 저희는 감자칼을 이용해서 과일 깎기를 만들어 보자고 아이디어가 나왔고, 마침 제가 3D 프린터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디자인이 나오면 바로바로 만들어보고 검증하면서 몇 차례 설계를 바꾸면서 약 2주라는 시간 만에 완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그때 영상입니다.
네, 잘 깎이죠. 여기 계신 분 중에 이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분이 계십니까? <laughs> 예, 저도 사실 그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여기 나와 있는, 그러니까 이 제품을 설계한 동영상의 주인공인데요. 그 사람을 제외하고는 저희 팀원 중 누구도 이렇게 과일을 잘 깎을 수가 없어서 그 얘기는 없던 얘기 됐습니다. 네. 여러분이 만약 3D 프린터가 있다고 하면 실제로 진짜 잘 깎이는지 아닌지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오늘은 저희가 이 자리에서 직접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3D 프린터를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3D printer 좀 비춰주세요. 3D 프린터를 시연하기 앞서 3D 프린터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자, 3D 프린터의 원료가 되는 플라스틱 와이어가 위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이어를 가느다랗게 실처럼 뽑아줄 노즐이 앞에 있고요. 이 노즐을 XYZ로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녹아진 플라스틱 실을 한층 한층 쌓게 되면 최종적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기본적인 3D 프린터 원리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여러분 글루건 아시죠? 그 글루건하고 이제 노즐하고 똑같이 보시면 되는데, 글루건 같은 경우에는 사람 손으로 직접 작동을 시키지만 3D 프린터 이 노즐은 3D 프린터가 자동 제어해서 이 면을 쌓아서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다시 슬라이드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3D 프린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처럼 모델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능력이 되신다면 3D 툴을 이용해서 이것을 직접 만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인터넷에서 다운받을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에는 이미 이처럼 3D 프린터 사용자들을 위해서 모델링을 공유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올린 약 8만여 가지의 모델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페이스북 like 버튼을 출력해 보려 합니다. 이렇게 검색을 통해서 해당 페이지로 들어간 다음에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을 3D 프린터용 프로그램을 열어보면 이처럼 어떻게 프린트가 될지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모델이 직접 3D 프린터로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 그 전에 3D 프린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코드로 바꿔줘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프로그램에서는 이 모델들을 얇게 나누고 계산 과정을 통해서 이 코드를 만들어냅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이처럼 헤드 경로가 어떻게 움직일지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저 선 한 가닥이 헤드의 경로라고 보실 수 있죠. 이렇게 출력 준비가 끝나고 위쪽에 프린트 버튼을 클릭하면 바로 프린트가 시작됩니다.
네, 여기가 지금 프린트가 방금 시작된 프린터인데요. 지금은 모델이 올라가기 전에 바닥과 더 잘 달라붙게 하기 위해서 베이스를 깔아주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여기 오른쪽에 프린터처럼 모델이 한 층씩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모델은 한 층의 두께가 0.2mm 정도로 지금 화면에서는 잘 보이지 않으실 겁니다. 사실 0.2mm가 되게 작아서 제가 지금 보고 있어도 별로 티가 나진 않는데요. 네. 그리고 지금 출력 중인 모델은 호루라기입니다. 이 호루라기는 출력이 완성되면 모양뿐만 아니라 소리까지 나는데 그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이 핑크색 호루라기가 이 출력물이 완성된 겁니다. 여러분 호루라기 부는 거 좋아하시죠? 네, 저도 호루라기 부는 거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소리가 잘 나죠? <laughs> 앞에 보이는 저희 3D 프린터가 저희가 현재 판매 중인 MP맨델입니다. 모양은 약간 기계스럽기만 하지만 굉장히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3D 프린터를 활용하신 그 분들이 있는데요.
네, 슬라이드 화면 좀 띄워주십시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서류 정리에 필요한 서류 클립을 출력해서 바로바로 적용할 수도 있고요. 시제품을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까지 만드는데요. 카메라에 들어가는 외관을 출력한 후에 후처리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멋지게 작품을 만드셨습니다. 또 로봇팔도 만들 수 있는데요. 노란색 부품이 이제 프레임입니다. 이게 7축 로봇인데 외관까지도 저희 3D 프린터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 건축사무소에서는 이렇게 건축 모형을 출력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기도 하고요. 3D 프린터로 아이디어 상품을 직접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3D 프린터로 케이스를 출력하고 전자회로 기판을 올린 다음에 직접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아이언맨 3 개봉했죠? 다들 보셨나요? 그 아이언맨의 머리 부분을 출력하고 후처리하고 도색까지 한 다음에 이렇게 멋진 작품을 만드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인데요. 그 애니메이션학과 교수님이 직접 모델링하고 이게 출력한 후에 프라모델을 이렇게 제작했다고 합니다. 발에서부터 머리까지 한 50cm 정도 되는데요. 굉장히 멋있죠? 저희 3D 프린터를 활용하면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사실은 이렇게 사람들이 잘 사용할 수 있을 때까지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알아보시겠어요? 이것은 저희가 개발 초기에 출력한 것 중에 하나인데 바로 현대차 제네시스입니다.
네. 사진으로 봐서는 국수숟가락인지 뭔지 구별이 안 가지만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나름대로 기대를 하고 뽑았는데요. 이런 퀄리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수많은 노즐들을 분석하고 많은 연구개발과 시행착오를 통해서 저희 제품의 퀄리티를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 시켜 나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은 상용 3D 프린터 못지않은 퀄리티를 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여기 그 증거가 있습니다. 왼쪽은 저희 MP맨들로 출력한 것이고 오른쪽은 해외 대기업 제품을 저희가 구매해서 출력한 것입니다. 귀 아랫부분과 턱 아랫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것이 더 퀄리티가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3D 프린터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왜 3D 프린터를 연구 개발하는지 주변에서 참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이 얘기를 하기 전에 꿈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렸을 적 꿈이 무엇이었습니까? 네, 제 어렸을 적 꿈은 뭐 어떤 분이 보시면 아직도 어려 보이겠지만 어리다고 놀리면 안 됩니다. 네, 제 어렸을 적 꿈은 발명가나 과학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영화 배트맨이나 007에 나오는 신기한 무기를, 아니 신기한 물건을 만들어주는 그런 발명가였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 배트맨에 나오는 그 알프레드라는 천재 엔지니어인데 배트맨에게 신기한 무기하고 물건, 심지어 자동차까지 만들어주죠. 저는 이분이 제 어렸을 적 롤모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이언맨의 토니 스타크가 제 롤모델입니다. 왜냐하면 이 그 알프레도라는 엔지니어는 배트맨에게 그러니까 남 좋은 일만 하는 거죠. 물건 만들어서 주기만 하는데 토니 스타크는 자기가 물건을 만들어서 날아다니지 않습니까? 멋있어서 이렇게 롤모델이 좀 바뀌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저와 비슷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저희가 open survey를 통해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사람들 중 약 19%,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 5명 중 1명꼴로 어렸을 적 장래희망이 과학자나 발명가였다 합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주위를 둘러보면 과학자나 발명가가 이렇게 많이 있나요? 거의 없죠. 자, 과학자나 발명가 왜 어려운 걸까요? 되기가? 과학이나 발명이라는 것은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하는 것인데 이 과정 자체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3D 프린터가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길을 걷다가 여러분 이런 거 많이 하실 거예요. 아, 정말 이런 물건 있으면 대박인데, 정말 잘 팔리겠는데, 이렇다면 내 방 책상 위에 있는 이 3D 프린터로 그냥 출력을 하면 됩니다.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분들에게 어렸을 적 꿈을 되찾아드리고자, 그리고 저희의 꿈을 이루고자 3D 프린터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여러분의 책상 위 한 켠을 저희 오픈 크리에이터스가 만든 3D 프린터가 차지할 것입니다.
앞으로 나올 신제품 기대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